안녕하세요, 공기놀이에요. 저희 팀 공기놀이는 여러분들에게 공기에 관련된 지식들과 그것과 관련된 실험들을 알려드리는 팀입니다. 일단 공기의 성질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퀴즈 하나를 준비했어요. 힌트를 듣고 나를 맞춰주면 되는 간단한 퀴즈예요. 나는 무엇일까요? 나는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없으면 아무도 살지 못하며 나는 풍선 안에도 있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바로 공기랍니다. 그렇다면 공기의 성질 중 하나인 공기의 압력, 즉 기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압력이란 누르는 힘을 말하는데 기압은 공기의 무게 때문에 생기는 누르는 힘을 말해요. 기압은 공기 알갱이들이 많이 모여있을수록 크기가 커져요. 다음으로 공기의 성질 중 하나인 공기의 저항이란 무엇일까요? 공기 저항이란 공기가 물건의 이동을 방해하는 힘을 말해요. 공기와 닿는 곳이 클수록 공기 저항이 커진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공 모양으로 구겨진 종이와 구겨지지 않은 종이 중 어떤 종이가 더 늦게 떨어질까요? 구겨지지 않은 종이가 더 늦게 떨어진답니다. 구겨지지 않은 종이가 공기 저항 때문에 더 늦게 떨어지는 것은 알겠죠? 그런데 모든 물체는 왜 다 밑으로 떨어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중력 때문이랍니다. 중력이란 무엇일까요? 중력은 지구와 물건이 서로 당기는 힘을 이야기해요. 중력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고 물체의 무게에 비례하여 당기는 힘이 증가한답니다. 자, 다 아시겠나요? 다 이해하셨다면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지금부터 만들 것들은 총 3가지로 에어로켓과 종이 헬리콥터, 워킹 글라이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첫 번째로 만들 것은 에어로켓이에요. 준비물은 스포이드 2개, 주사기, 가위와 절연 테이프예요. 먼저 에어로켓의 발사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스포이드 하나를 꺼내서 얇은 부분을 주사기의 입구에 딱 맞게 끼울 수 있도록 잘라줄 거예요. 약 3cm 정도 자르면 돼요. 그 다음에는 반대쪽 끝에 누르는 부분을 1에서 2cm 정도 잘라줘요. 그 다음으로는 주사기에 스포이드를 연결해 줄 거예요. 아까 자른 얇은 부분을 주사기의 입구에 끼워줘요. 거치대가 완성되었어요. 다음으로는 에어로켓의 본체를 만들어줄 거예요. 자르지 않은 스포이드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서 날개를 만들어요.
날개를 만든 뒤 약간 비스듬하게 날개를 잘라서 공기저항을 작게 만들어요. 이제 발사대와 본체를 모두 만들었으니 한번 에어로켓을 발사대에 끼워서 잘 날아가는지 실험해볼까요? 와, 잘 날아가죠? 잘 날아가는 것을 확인했으니 이제 꾸미기를 시작해볼까요? 다음으로는 종이 헬리콥터를 만들어 볼까요? 종이 헬리콥터를 만들 때의 준비물은 색종이와 가위, 클립이에요. 먼저 색종이를 이렇게 절반으로 접어줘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지금부터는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아까 맨 처음에 접었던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이 가운데를 약 5분의 2 정도 남겨주고 잘라줘요. 그 다음에는 한쪽씩 접어줍니다. 만약에 종이가 조금 남는다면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 잘랐던 선보다 0.5cm 정도 아래 부분을 가운데에 3분의 1 정도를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아까처럼 접으면 돼요. 이제부터는 날개를 만들 거예요. 이 부분이 아래 부분을 0.5cm 정도 남기고 이 선대로 잘라줄 거예요. 그 다음 잘린 부분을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접어줍니다. 아까 만든 손잡이 끝부분에 클립을 끼워줘요. 그 다음으로는 헬리콥터가 잘 돌아가나 확인을 해줄 거예요. 와, 잘 돌아가죠? 이제 날개를 유성 매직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워킹 글라이더를 만들어줄 건데요. 준비물은 워킹 글라이더 도안, 포스트잇, 스티커와 가위예요. 먼저 가위로 도안을 잘라줘요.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천천히 잘라주세요. 다 잘랐다면 도안의 점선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줘요.
도안을 다 접었다면 이 동그란 부분에 스티커를 붙이고 그 위에 포스트잇을 붙여볼까요? 그런 다음에는 박스 판지나 우드락판을 이용하여 모스 글라이더를 날려보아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 워킹 글라이더 날리기라고 검색해보아요. 그럼 다들 수고했어요. 안녕!